최고차항의 계수가 육 파이인 어떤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그 다음에 지엑스가 지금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죠. 얘가 이 더하기 사인의 에프엑스 분의 일 이렇게. 자, x는 알파에서 극대 또는 극소니까 그나마 다행인 점은 어, prime 값이 영이 되는 지점만 찾으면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알파가 영 이상인 모든 알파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수로 나열할 때 알파 일부터 이렇게 나열이 될 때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가조건을 보면 알파 일이 영이고 G알파 일이 오분의 이죠. 그러면 알파 일이 영이고 G알파 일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되는 거죠? 이 더하기 사인의 F 알파 일 분의 일이 되는 거죠. 맞죠? 음. 음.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알파 일이 제로라고 했으니까 사인의 에프 제로죠. 이거 좀 쓸게요. 그냥 사인의 에프 제로. 이게 얼마다? 이분의 오분의 이인가? 어, 오분의 이다. 그러면 어차피 역수니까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맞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럼 이제 요거랑 요거랑 같다라는 뜻이니까 얘 넘겨주면 사인의 에프 영이라고 하는 게 얼마라는 거죠? 이분의 일이라는 거죠. 맞죠? 그럼 사인의 에프 영이 이분의 일이라는 것은 에프 영이 될 수 있는 것은 뭐 육분의 파이라던가 뭐 그러한 값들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케이? 육분의 파이가 될 수도 있고 어떤 값이 될지는 아직 추측이 안 됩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나 조건을 보시면 이게 핵심인데 G알파 오분의 일. 그러면 G알파 오분의 일을 제가 그냥 바로 쓸게요. 그럼 어떻게 되죠? 이 더하기 사인의 F알파 오분의 일이란 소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 더하기 사인의 F의 알파 이분의 일이란 소리겠죠? 더하기 이분의 일. 요거 만족한다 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역수로 뒤집어 가지고, 왜냐면 이거 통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뒤집어 가지고 계산을 하게 되면 어, 식이 결국 이렇게 나올 겁니다.
됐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알파의 의미가 결국 뭐냐면 얘네들을 미분한 거죠. 그래서 g'을 계산을 해주게 되면 요거는 이 더하기 사인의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 분의 요것도 그냥 계산 제가 할게요. 마이너스 f'x 코사인의 fx. 그럼 얘가 제로가 되는 거니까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란 소리겠죠? 따라서 f'의 x가 제로가 되거나 또는 코사인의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그러한 x들이 바로 원하는 우리가 알파 일부터 시작해서 알파 n까지 그런 애들의 집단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얘가 의미한 건 뭐냐면 에프엑스가 삼차 함수라 했으니까 삼차 함수가 예를 들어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면 요 지점과 요 지점을 뜻하는 거겠고, 그리고 에프엑스 코사인 에프엑스가 제로라는 것은 에프엑스가 될 수 있는 게 얼마라는 거죠? 이분의 파이, 뭐 이분의 삼 파이, 뭐 이러한 값들이 될 수 있는 거겠죠. 맞나요? 그러면 어쨌든 얘를 만족하는 그러한 x들이 알파가 되고 그런 것들이니까 오, 그런 애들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걸 안 상태에서 얘로 다시 넘어가게 되면 어쨌든 f라는 값은 얘가 되거나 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나머지는 이런 값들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쵸? 어쨌든 둘 중 하나에서 영을 만들어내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이 여기서 나옵니다. 어떤 거냐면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알파 오랑 이 알파 이라는 값이 예를 들어서 여기에 해당되는 값이라고 생각하면 그럼 우린 이미 결정이 되어 있죠. 에프엑스는 이분의 파이가 되거나 이분의 삼 파이가 된답니다. 그 말은 뭔 소리냐면 얘가 될 수 있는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란 소리겠죠. 맞나요? 왜냐면 이분의 파이가 되거나 이분의 삼 파이가 되거나. 그러니까 여기다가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이분의 파이가 되면 일이 되겠고 여기다 이분의 삼 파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맞나요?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죠. 자, 그럼 내가 첫 번째 케이스로 만약에 사인의 f 알파 오가 일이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가 일이에요. 오케이? 여기가 일이 되면 얘를 넘기게 되면 사인의 f 알파 이가 얼마가 되죠? 이분의 일이 되겠죠. 맞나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인의 f 알파 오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럼 얘를 넘기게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니까 사인의 값은 절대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될 수 없죠. 그래서 사인의 f 알파 오라고 하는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겠구나 라고 살펴볼 수가 있는 거야. 응. 응? 이게 최고로 많이 튼 거야.
진짜요?
어.
미적분이 알기. 왜 이렇게 좋지?
그쵸? 어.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럼 봐봐요. 사인의 f 알파가 음, 사인의 f 알파 오가 예를 들어서 일이라고 가정하면 얘가 얼마가 되죠? 사인의 f 알파 이가 얼마가 되죠? 이분의 일이 되겠죠? 맞죠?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의문을 가져야 돼요. 얘가 일인데 얘는 이분의 일이에요. 아까 분명 뭐라 했죠? 코사인 값이 영이 되기 위한 것은 얘밖에 안 되니까 사인의 값은 무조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는 상황에서 얘는 일이 나왔는데 얘는 얼마 나왔죠? 이분의 일이 나왔죠. 이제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알파 이는 어디에 해다? 여기에 해다라는 걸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오케이? 왜냐면 우리가 극값을 갖는 알파가 얘가 되거나 얘가 되는 건데 얘가 됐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런 모순이 발생됐기 때문에, 왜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만 나와야 되는데 얘는 이분의 일이 나왔으니까 알파 이의 해는 f prime x는 제로 여기에 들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요 해가 알파 이가 되고 뭐 하여간 그렇게 계산하면 <laughs> 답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너무 더러워요. 그래서 요것도 따로 하지는 않을 겁니다. 알겠죠? 힌트는 이제 이 나조건에서 요걸 통해서 이 주어진 정보를 활용해가지고 에프엑스가 이분의 파이가 되고 이분의 삼 파이가 되기 때문에 얘가 될 수 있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일밖에 안 된다 라는 거를 짚을 줄 아는 게 이 파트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조가 똑같죠? 어떤 기조? 해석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만 해석하면 돼. 옛날 미적분은 이거 해석하고 저거 해석하고 한 번 더 꼬아서 이거까지 해석해야 돼서 너무 복잡해요. 근데 지금 여기는 한 번만 해석하면 돼요. 대신에 뭐가 더럽죠? 계산이 진짜 미친 수준이죠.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와서 구 번. 구 번은 별 세 개 치고는 조금 할만해서 요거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최대한 끝까지 한번 풀어볼게요. 구 번을 보시면 정수 A와 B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에다가 e의 마이너스 x승을 곱한 거겠죠? 가조건을 보면 에프엑스는 극값을 갖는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극값을 갖는다라는 말은 결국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을 만족하는 그 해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겠죠. 맞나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얘는 항상 양수기 때문에 그 결국에 그래프가 누구 따라가죠? 요거 따라갑니다. 어, 이 이차함수를 따라가겠죠. 그러면 에프엑스가 극값을 갖는다라는 소리, 소리는 얘를 미분했을 때도 여전히 이차함수가 나올 테니까 걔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졌을 때 에프엑스가 극값을 갖겠죠. 맞나요? 어, 그래서 이제 가조건은 일단 미분해서 판별식을 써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나조건을 보시면 당연히 당연히 절대값을 씌웠을 때 극대 또는 극소의 값이 합이 얼마냐면 삼이다 라고 했으니까 상황을 제가 봤을 때는 케이스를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니까 얘의 판별식부터 먼저 써볼까요?
얘는 얼마가 되죠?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되고, 맞나요? 어, 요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주어진 조건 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f prime x를 계산해주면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미분하면 이엑스고 에이엑스랑 더해야 되니까 a 더하기 이엑스. 오, 큰일 날 뻔했죠? 자, 얘는 다르죠? 왜냐면 얘를 미분했을 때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이거 그냥 계산을 요 미분하면 이엑스 더하기 a니까 에, 마이너스 그러면 여기에다가 맞죠? 여기다가 얘를 미분한 형태 이엑스 더하기 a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오케이. 이의 마이너스 x. 그럼 얘가 이제 제로가 되는 그런 해를 찾으면 되는데 어차피 얘는 양수겠죠? 그래서 판별식을 쓰시면 되는데 어, 판별식 쓰기가 조금 그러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배를 곱할게요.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엑스겠죠? 그리고 플러스 b 마이너스 a겠죠? 맞죠? 여전히 그러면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되니까 판별식을 한번 더 써주시면 얘는 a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에서 사비 빼, 사비 더하기 사에이가 되겠죠. 그럼 요거 계산해 주시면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인데 이게 소거돼서 사라지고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비가 되겠죠. 그럼 얘는 영보다 뭐다? 커야 되겠죠. 맞나요? 어? 보이죠? 요게 눈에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얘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a제곱 마이너스 사비는 얼마보다 크다? 마이너스 사보다 어, 크다라는 걸 찾을 수가 있겠죠. 맞나요? 요 정도까지 일단 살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판별식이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라는 거는 너무 아쉽게도 마이너스 사보다 작았다면 이게 이제 얘가 두 허근을 갖는다라는 걸 체크할 수 있을 텐데 이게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영보다 큰지 아니면 음수인지 아니면 영인지 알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케이스를 세 가지로 또 나눠서 풀어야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케이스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오케이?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되죠? 얘가 그래프 어떻게 생깁니까? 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었겠죠. 그리고 이렇게 생길 테니까 요거를 곱해서 만들어지는 그래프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겼겠죠. 맞나요? 그럼 얘를 뭐 하면, 뭐 하면 되죠? 뒤집으면 되겠죠. 그럼 뒤집었을 때, 뒤집었을 때 그래프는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게 절대값 에프엑스겠죠? 그럼 극대가 되는 지점과 극소가 되는 지점이 요거랑 요 지점이죠. 그 다음 요 지점도 되죠. 여기도 극소겠죠. 여기도 극대겠죠. 여기도 극소겠죠.
맞나요? 그러면 얘네들을 다 더한 게 삼이 되면 되는데 미지수를 잡으면 되겠죠. 근데 미지수를 어떻게 잡을 거냐? 잘 들어보세요. 이게 핵심입니다. 자, 우리는 얘는 영을 만족하는 해가 있을 거고, 맞죠? 해가 있으니까 판별식 영보다 크다가 나왔겠죠? 그래서 요 해가 있을 거고, 그리고 요건 무조건 있죠. 가조건에 의해서 극값이 존재한다 했으니까 얘는 영을 만족하는 어떠한 근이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잡아볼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뭐가 되죠? 알파가 되겠고 여기가 뭐가 됩니까? 베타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에프프라임엑스는 제로를 만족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각각 알파랑 베타라고 잡아요. 그러면 그래프 개형으로 따졌을 때는 극소랑 극대값이 결국 x는 알파랑 x는 베타가 되겠죠. 맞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에프엑스는 제로를 만족하는 그러한 해를 알, 감마랑 델타라고 만약에 잡는다고 가정을 한다면 원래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맞죠? 그러면 얘는 영을 만족하는 실근은 감마랑 델타니까 여기가 감마고 여기가 델타겠죠. 맞죠? 얘는 영을 만족하는 실근이니까. 따라서 여기가 감마고 여기가 델타입니다. 그러면 결국 얘네들을 다 더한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감마 더하기 델타라는 값이 삼이 나와야 되는 거고. 맞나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알파 더하기 베타라고 하는 것은 뭐죠? 아까 미분을 했을 때 요 방정식의 실근인 거죠. 그럼 어차피 여기서는 영이 만들어질 수 없으니 여기서 영을 만드는 거고 알파랑 베타를 더한 값은 얼마가 되죠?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되겠죠. 괜찮죠? 그리고 감마 더하기 델타는 뭐가 됩니까? 얘 이퀄 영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a겠죠. 요걸 더했을 때 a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틀렸습니다. 왜요? 정수라고 했으니까. a와 b가 정수라 했으니까 얘가 모순이겠죠. 그럼 두 번째는 이제 판별식이 제로일 때를 보시면 되고 제가 알기로는 요 상황이 맞을 거예요. <clears throat> 판별식이 제로가 되면 어떻게 되죠? 요 그래프는 이렇게 생기겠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겼을 겁니다. 맞나요? 그럼 이제 얘를 뒤집은 거니까 얘 그대로가 그려질 거고, 그럼 여기서 이제 이 친구를 아까 우리가 알파라 잡았고 얘를 베타라 잡았죠. 그쵸? 그러면 알파랑 베타를 더한 값이 얼마다? 이번에는 삼이다. 요거 쓰면 되겠죠. 왜냐면 극대가, 극대랑 극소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요거의 해가 되고 요거에는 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얘를 집어넣어, 얘를 좌변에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a가 일이니까 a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정수가 나왔죠. 일단 얘는 성립이 됩니다.
맞죠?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요게 베타니까 이 친구를 뭘로 바꿀 수 있죠? x 마이너스 베타의 전체 제곱 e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바꿔도 상관이 없는 거죠. 베타에서 중근을 가지니까. 맞나요? 그래서 요거를 활용하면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아까 나와 있는 식에서 x의 제곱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x가 되겠죠. 플러스 b, 우린 b만 찾으면 돼요. e의 마이너스 x승이 뭐랑 같다? x 마이너스 베타의 전체 제곱 e의 마이너스 x승 요거랑 같겠죠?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되니까 얘는 사분의 일이면 되겠죠. 어, b가 사분의 일이면 안 되죠? 미친 소리 하고 있죠? 음, 잠깐만. 뭐, 뭐 실수했지? a가 마이너스 일이다. 응? 모든 k 맞죠? x는 k라고 했으니까 오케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이고 얘가 이 마이너스니까 a는 마이너스 일. 어... 어? b가 응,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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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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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두 실근 가지니까 영보다 큰 거 맞고, 이거는 영보다 커야 되고. 오케이. 중근을 가지고. 어씨, 뭐가 틀렸지? 아, 그러면 이게 딱 맞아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d가 영일 때는 아예 안 된다는 거죠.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정보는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고, 그 다음에 판별식이 영이라고 했으니까 뭘 보면 되죠? 얘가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건데 이걸 만족하는 b값이 없죠. 정수가 아니니까. 그쵸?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케이스로 갑시다. 판별식이 영보다 클 때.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라는, 아, 영보다 작을 때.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는 말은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영보단 작은데 마이너스 사보다는 커야, 커야 되죠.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사랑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영보다 작은 상황. 그러면 요거는 마찬가지로 그래프 개형을 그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고, 맞나요? 어, 그러면 요거는 이제 어 뭐야? 반대로 그렸었네 지금까지. 요게 그래프가 맞아요. 이의 마이너스 x승이니까. 그럼 이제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나열이 되겠죠. 맞죠? 이런 식으로 나열이 되겠죠. 그러면 요거의 값은 얼마가 되냐면 이제 극대랑 극소, 이거 어차피 뒤집어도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똑같이 알파라 잡고 여기를 똑같이 베타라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삼이니까 아까랑 동일합니다. A 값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 그럼 A 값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여기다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사보다는 클 거고 A가 마이너스니까 일이 되겠죠. 일 마이너스 사비가 영보다 작다. 그럼 얘를 넘기시면 또 틀렸네? 이걸 만족하는 정수가 없죠? 그쵸? 실화냐? 왜 틀렸지? 문제 개판이네. 뭐 실수했어?
아니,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거 아니에요?
응?
그 두 번째 케이스에서 그림 반대로 그려서 베타에서 제곱이잖아요.
응.
근데 반대로 그리면 알- 알파에서 제곱 되니까 그것 때문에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근데 그거는 상관없지 않을까? 내가 알파랑 베타의 대소관계를 안 정해놨는데?
그거 빼고는 딱히 뭐 본 게 없는데.
일단 얘는 이거를 만족하는 정수는 없죠? B, A랑 B가 둘 다 정수라 했으니까 B에다가 일 집어넣어도 안 되고 이 집어넣어도 안 되고 뭐 안 되죠? 영 집어넣어도 안 되고. 그쵸? 얘는 안 되네요. <laughs> 잠깐만. 그럼 뭐가 되니? 음, 응? 어? 어? 야, 뭐야 이거? 이거 일을 빼면 마이너스 오죠? 뭐야 이거? 이거죠? B는 얼마? 일이네요? 씨, 뭐야 이거 개쉬운. B는 일이죠. 그럼 얘가 마지막까지 되는지 어, 뭐 되겠죠? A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일이면 여기다 대입해보면 일이고 오니까 일이니까 영보다 큰 거 맞고, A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일이면 얘가 일 되고 마사니까 마삼이니까 마사보다 큰 거 맞고, 다 만족하죠? 오케이. 요 상황이네요. 그럼 A와 B를 찾았으니까 에프 십은 저기다 십 집어넣으면 되죠. 백 더하기 십 에이 플러스 b겠죠. 거기다가 이의 마이너스 십 승. 그럼 얘를 볼 필요는 없죠. 그죠? 얘를 볼 필요는 없고 얘만, 얘가 p겠네요. 그럼 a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구십 될 거고 b는 일. 구십일이 정답이다. 오케이. 이 문제의 핵심은 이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냐 아니면 에이에프엑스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냐. 일단은 먼저 가조건에서 판별식을 먼저 쓰는 거고, 두 번째 이제 이 에프엑스에서 판별식을 쓸 생각을 왜 해야 되냐면 그래프의 개형이 지금처럼 서로 다른 두 실근일 때랑, 맞죠? 뭐 요 상황일 때랑 어, 아니면 이게 이런 식으로 접할 때랑 그래프 개형이 완전 바뀌어요. 그래서 얘가 이제 판별식을 써서 얘가 영보다 큰지 영인지 영보다 작은지를 판단했어야 되는데 이 가조건과 여기 있는 판별식이 뭔가 형태가 비슷하게 생겼으면서 동시에 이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를 통해서 얘가 영보다 큰지 영인지 영보다 작은지 케이스를 나눠서 풀었던 문제고, 포인트는 두 번, 이게 첫 번째 포인트였고 두 번째 포인트는 여기 판별식 영보다 크다 해서 얘네들 알파랑 베타가 의미하는 게 에프프라임 엑스는 제로에서의 실근, 감마랑 델타가 의미하는 게 에프엑스는 제로에서의 실근이라서 근과 계수의 관계로 끌고 가는 거. 이게 두 번째 포인트. 알겠죠? 그래서 아름답죠, 문제가. 하, 딱 이게 저였으면 시험장에선 요걸로 풀었을 것 같은데, 왜냐면 요 상황 아니면 하, 요 상황은 되게 맛없는 상황이잖아요. 이건 절대값을 씌워도 상관이 없는 상황이니까. 그죠? 그래서 하여튼 구 번도 좋았던 문제였고, 아, 십 번은 왜 계속 자고 있지?